안녕하세요. 저는 미국 조지아 애틀란타 부동산 전문의 유정아입니다. 오늘은 맛있는 곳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지역은 DK라는 곳이고요. 오늘 매물은 윙가게 안에 들어가셔서 저희가 식당 내부도 보여드리고 부엌까지 보여드릴 거예요. 들어가 보실까요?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여기는 전체 3200 square feet이에요. 그리고 아직은 영업시간 전이기 때문에 고객은 안 계십니다. 여기는 이제 front고요. 여기에서 손님들이 주문을 하는 곳이죠. 주문을 하시고 여기 이제 테이블들이 있으니까 가서 식사를 하시게 되겠습니다. 그 전체가 지금 다 창문이고요. 이 가게는 단독 건물이에요. 그리고 렌트비는 한 달에 6,600불이고요. 여기가 천장이 뭐 이렇게 막혀 있지 않고 요즘에 이렇게 많이 하시죠? 위에 다 트셔가지고 색칠을 칠해 놓으셨기 때문에 넓어 보이면서 높아 보이면서 좀 편안한 느낌인 것 같아요. 예. Kitchen도 한번 보여드릴까요? 들어오세요. 이제 front가 되시겠고요. 안쪽에 부엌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제 wing들을 튀기는 기구들이죠. 그래서 이게 다 현재 시작하기 전에 기름들을 다 부어놓고 준비 작업을 하고 있어요. 근데 지금 새로운 오일이라서 완전 물같이 깨끗하네요. 네. 안쪽으로 밖에서는 모르지만 여기가 3200 square feet이기 때문에 굉장히 넓거든요. 안쪽에도 storage나 아니면 작업하실 수 있는 공간이 많습니다. 예, 여기는 그 washing하는 그런 공간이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보시면은 walk-in cooler입니다. 굉장히 크고요. 직접 들어가실 수 있어요. 이 안에 또 있어요, 문이.
어서오세요. 무엇을 드릴까요? <laughs> 제가 주인인 것처럼 여기 한번 서봤습니다. 중요한 거 이 가게 가격이죠. 지금 40만 불에 팔고 있고요. 그리고 그다음에 net income이 중요한데요. 12,000불. 모든 tax하고 income tax 다 빼고 나서 12,000불을 주인이 가져가십니다.
나오세요.
<laughs> 고맙습니다.
예.
이 가게 좀 장점을 몇 개 말씀드려볼게요. 이 주변에 그 seafood를 fry해서 파는 데가 있어요. 거기가 지금 한 달에 30만 불 찍고 있거든요. 그 뜻은 뭐냐면은 주변 상권과 마켓이 굉장히 활발하다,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주변에 윙 가게들은 이미 다 차 있다고 해요. 그래서 경쟁 업체가 뭐 거의 없다고 봐야죠, 사장님?
예, 맞습니다.
네. <laughs>
근데 작년에 요 주변에 오픈한 게 하나가 더 있어요.
아, 그런가요?
그러니까 지금 한 1년은 넘었습니다. 근데 그 가게는 지금 파스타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히바찌를 또 add를 했어요.
네. 거기가요?
새로 오픈한 가게예요.
네네네네.
그 가게가 오픈하고 작년에 동네에 들리는 소문이 한 달에 50만 불을 팔았다, 이런 소문이 들리네요.
네. 와.
근데 벌써 1년이 넘은 거고요.
여기도 할 수 있잖아요. 이 가게도.
현재는 이 가게도 매상이 계속 증가되고 있고, 그리고 이만한 건물 규모가 없습니다.
네.
이 주변에는.
좋은 건 단독 건물인 게 좋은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런 비즈니스는 처음 하시는 분, 아니면은 내가 그냥 어느 정도 기술이 있으니까 내가 이걸 맡아서 할 수 있다, 이러신 분들은 연락하지 마시고, 내가 정말로 음식에 자신이 있다, 그리고 주변 마켓 상권이 너무 좋은 데서 새로 히바찌를 add해서 아니면은 fried fish add해서 이렇게 해가지고 가게를 엄청 살릴 수 있는 게 맞거든요.
이분들은 연락하지 마시고.
그렇게 자신 있는 분들만 연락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신 있는 분들 연락 주세요.
예.
그리고 융자 가능하죠, 사장님?
융자 가능합니다.
네.
예.
그것도 좋은 점인 것 같아요.
그럼요.
네. <laughs>
동네 선수분들 전화 주세요.
저희 Trust US Realty는요, 주택은 물론 상업, 비즈니스, 부동산 투자 여러 가지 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부분의 부동산에 대해서 하고 있으니까 연락 주시면 저희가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고객의 마음을 잘하는 부동산 유정아 부동산이었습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